정비바리 갑니다. 낮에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요. 더워가지고 반바리만 가끔 탔어요. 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연희는 팔천 점검 받으러 가고 있어요. 유후, 라이딩은 역시 신나. 연희가 요즘에 꽂힌 노래가 있는데 테크토닉 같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너무 신나게 들리더라고요. 안무도 따라하기 재밌어가지고 며칠째 따라하고 있잖아. 연희는 테레비도 안 보고 가요도 아예 안 듣는데 오랜만에 노래 들으면서 가니까는 흥 폭발! 이거는 안마킹카, 안마킹카, 안마, 안마, 안마킹카. How many, how many, how many, fast go. 춤 율동하다가 신호 바뀌어서 출발. 오도방 타서 신나는데 노래까지 신나니까는 흥 과다 초과. 오도방구 아주 갓길에 세우고 춤출 뻔했잖아. 정비 예약 시간이 있어가지고 차마 세우지는 못하고 고개라도 흔들어 제껴야지. 창문 열어서 봤더니 친구였어요. 어, 안녕. 어찌됐건 용인 할코에 도착. 예쁘게 사진 찍고 롤매 기다리다가 한계가 왔어요. 기다림의 한계. 언제 끝나? <laughs> 드디어 정비 끝. 이날 할코에 계셨던 분들은 면이 허우적춤 직관하셨습니다. 어머, 축하드려요. 백팔십 장대가 훌렁거리는 거 보셨네요. 요즘 연희는 머리를 닦고서 타요. 머리 엉켜가지고 끊기는 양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아, 펄럭펄럭 휘날려야 간지인데 어쩔 수 없지 뭐. 다시 신나게 집으로 갑니다. 구월이니까 가을이 왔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유 개뿔 아직 안 왔네요. 뭐 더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잖아. 아우.
아직 남아있는 여름 모두 알랐어. 뿅! 하고 끝낼 줄 알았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무복 댄스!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 사랑을 나누지. 그 누구도 모르게 비밀스러운 사랑을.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 사랑을 나누지. 지하에서 위 층까지 벨이 울릴 때까지.